여러분, 혹시 감자가 가진 별명 아시나요? 바로 사과랍니다. 밭에서 나는 사과. 감자에 들어있는 비타민씨가 풍부하다고 해서 붙여진 별명인데요. 사실 감자가 사과보다도 두세 배나 많은 비타민씨를 가지고 있다네요. 정말 놀랍죠? 요즘 시장에 가시면 제철 맞은 먹음직스러운 감자 자주 보시잖아요. 이 흔하디 흔한 익숙한 감자가 아주 특별한 효능들을 가지고 있는 기특한 식품입니다. 오늘은 이 감자만의 특별한 효능들과 또 이 모두를 간단하게 뽑아 드실 수 있는 시원한 감자수 만드시는 법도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니엘건강랩 박원장입니다. 감자에 들어있는 비타민씨는 면역체계를 강화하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면역력이 약한 노약자, 또 병으로 고생하시는 환자분들에게 감자는 아주 좋습니다. 위궤양, 염증 완화에도 도움을 주는데 감자에는 위점막을 보호하는 비타민 비 파이브와 판토텐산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주무시다가 갑자기 종아리에 쥐가 나서 밤잠 설치고 고생해본 경험들 있으신가요? 혹시 눈꺼풀이 자주 떨려서 건강에 이상이 생긴 건가 걱정되거나 하신 적은요? 이렇게 근육이 경련하는 증상들은 인체 내 마그네슘이 부족해서 나타나는 현상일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분들에게는 감자가 정말 좋은데요. 감자에는 뼈 건강과 근육 기능을 지원하는 마그네슘, 또 칼륨, 칼슘, 단백질 성분이 풍부하고 다양하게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쥐가 너무 자주 나거나 눈밑 떨림이 너무 심하시다던가 혹은 격렬한 운동을 한 직후라면 마그네슘 보조제를 또 함께 섭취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혹시 체중 조절하시는 분 계신가요? 아, 저 역시도 삼백육십오 일 체중 조절 중인데요. 이럴 때는 감자랑 친하게 지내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감자를 그냥 탄수화물 덩어리라고 오해하시는데요. 사실 감자에는 단백질, 비타민, 각종 미네랄도 풍부해서 요즘같이 입맛 없고 더운 계절에 체력 유지를 위한 보약과도 같은 좋은 식품입니다. 게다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하니 포만감을 주고요. 칼로리가 낮아서 다이어트 하는 데는 필수 식품이죠. 일반적으로 중형 사이즈의 감자 하나가 약 백오십 그램 정도 하는데요. 칼로리는 대략 백에서 백이십 킬로칼로리 정도밖에 안 됩니다. 감자는 특히 칼륨이 풍부한 식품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도와서 혈압 조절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고혈압 환자분들은 감자를 꾸준히 섭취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만 칼륨 배출에 좀 문제가 있는 신장이 약하신 분들은 섭취를 좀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또 감자 백 그램당 이 점 오 그램 정도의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어서 달걀과 함께 아침으로 드시면 동물성, 식물성 단백질을 골고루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삼십 대 후반부터는 근육이 자연 감소하기 시작하기 때문에 단백질을 섭취해서 근육을 유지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외에도 비타민 비 식스, 니아신, 엽산, 비타민 이 등 각종 비타민과 무기질이 포함되어 있어서 면역력 강화와 노화 예방 등의 효과가 좋은 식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감자의 영양소를 손쉽게 섭취하실 수 있는 감자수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감자 한 개를 깨끗이 씻은 다음 껍질째 얇게 썹니다. 감자에 있는 비타민씨, 칼륨은 껍질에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껍질째 사용하시는 것이 좋고, 감자를 얇게 썰면 물에 영양소가 잘 우러나오기 때문에 가능한 얇게 썰어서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 일 리터 준비하시고요. 썰어둔 감자와 소금 한 큰술을 넣습니다. 소금을 넣어주면 삼투압작용으로 감자 속 수용성 성분들이 더욱 잘 우러날 뿐만 아니라 마실 때 맛도 더 좋습니다. 완성된 감자수는 냉장고에 넣고 다섯 시간가량 숙성시킨 후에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 나누어서 세 잔 정도 꾸준히 마시면 종아리 쥐가 완화되고 다리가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감자도 너무 많이 먹으면 과유불급이겠죠. 감자는 하루에 두 개 정도 섭취하시는 것이 적정량입니다. 이어서 감자를 더 건강히 먹는 방법과 당뇨가 있으신 분들도 감자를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영상도 준비했으니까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백 세 시대 건강을 연구하는 저희 다니엘건강랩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셔서 알짜배기 정보 놓치지 말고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 더울 땐 뭐니뭐니 해도 간단한 음식이 제일이죠. 포슬포슬 찐 감자는 입맛 없는 계절에 참 좋은 간식인데요. 하지만 그거 아세요? 아무리 제철 맞은 영양 풍부한 감자라도 어떻게 보관하고 어떻게 드시는지에 따라서 때로 우리 몸에 치명적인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하면 보약되는 감자로 안전하게 드실 수 있는지, 또 당뇨가 있으신 분들도 혈당 치솟을 걱정 없이 맛있게 감자를 드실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건강 지키시길 바랍니다. 먼저 감자 드시기 전에 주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자를 서늘한 곳에 보관하지 않고 햇빛을 보게 한다면 감자가 푸른색을 띠고 싹이 나기 쉽습니다.
싹이 난 감자에는 솔라닌이라는 독성 성분이 생기는 것 다들 들어보셨죠? 솔라닌은 구토, 설사, 복통 등과 같은 위장장애와 신경장애를 일으킵니다. 싹이 난 감자는요, 싹이 난 부분을 잘 도려내고 익혀서 드셔야 합니다. 싹이 난 부분을 도려낼 때 눈 부분이 남지 않도록 말끔히 도려내셔야 합니다. 여러분, 감자를 어디에 보관하시나요? 보통 다량으로 구매하셔서 베란다에 양파와 함께 보관하시는 경우가 많으시죠? 감자는 습기가 없는 곳에 서늘하게 햇빛을 보지 않도록 보관해야 합니다. 감자를 잘 말린 후에 신문지나 키친타올로 말아서 종이박스에 넣고 햇빛을 차단하고 박스 여러 곳에 구멍을 뚫은 후에 보관하시면 좋습니다. 또 감자에 싹이 나지 않도록 예방해 줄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박스에 사과를 하나 같이 넣어두는 것입니다. 사과에서는 에틸렌이란 가스가 나오는데 이 가스는 감자의 발화를 억제해서 싹을 틔우지 못하게 하기 때문에 비교적 장기간 보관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반면 양파는 사과와 정반대의 역할을 합니다. 감자와 양파를 함께 두시면 둘 다 모두 쉽게 상하게 되니까요. 가급적 감자와 양파는 따로 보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제 감자를 약이 되게 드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너무 쉽습니다. 그냥 잘 닦아서 껍질째 쪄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비타민씨와 칼륨 등 각종 영양소들은 감자의 껍질에 다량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껍질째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감자에 들어있는 비타민씨는 전분에 쌓여서 보호되기 때문에 가열을 하더라도 잘 파괴되지 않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감자를 찬물에 넣고 껍질째 찔 때 비타민씨의 파괴가 가장 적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감자튀김 너무 맛있죠? 그러나 감자튀김은 가급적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감자를 높은 온도에서 조리할 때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발암물질이 생성되기 때문입니다. 감자를 기름에 조리해야 한다면 백육십 도 이하의 온도에서 조리하도록 하시고 가능한 찌거나 삶는 조리법으로 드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포슬포슬 찐 감자는 영양도 풍부하고 먹음직도 스러운데요. 아, 당뇨에는 좋지 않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 있으신 분들이나 체중 조절 중 혈당 걱정하시는 분들은 드시지도 못하고 바라만 보시는 경우 많으시죠. 자, 이제 당뇨 있으신 분들 또 체중 조절하시는 분들도 감자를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감자는 지아이 지수가 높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아이 지수는 혈당 지수라고도 하고 그 음식을 섭취하고 난 뒤에 혈당이 상승하는 정도를 보여주는 지표인데요.
혈당 지수가 오십오 이하면 저혈당 식품, 칠십 이상이면 보통 고혈당 식품으로 분류되어서 당뇨 있으신 분들은 고혈당 지수 식품 섭취는 금물입니다. 그런데요, 감자를 삶은 후에 식히면 저항성 전분이 증가하게 됩니다. 이 저항성 전분은 소화효소에 저항하는 전분이다 라는 뜻에서 붙여진 이름인데요. 저항성 전분은 위나 소장에서 잘 소화되지 않고 대장까지 가기 때문에 포도당으로 분해되지 않아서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습니다. 삶은 감자를 냉장고에 하루 정도 보관하면 소화성 전분이 저항성 전분으로 바뀌는데 그 비율이 오십칠 퍼센트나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변성된 저항성 전분을 가진 감자를 어떻게 드시면 좋을까요? 아, 혹시 맛있게 데워 먹으면 다시 혈당을 올리게 될까봐 냉장고에서 꺼내어 맛이 떨어지더라도 그냥 차갑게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냉장고에 넣어두었던 감자는 전자레인지에 가볍게 돌려서 따뜻하게 맛있게 드셔도 됩니다. 한번 전환된 저항성 전분은 일반적으로 백육십 도 이상의 고열에서 조리하면 그 저항성이 파괴되는 것 아닌가요? 아, 네, 맞습니다. 하지만 전자레인지는 열로 직접 가열하는 방식이 아니라 전파로 가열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저항성 전분이 사라지지 않고 그대로 보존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당뇨 환자분들도 감자를 드실 수 있지만 감자가 지아이 지수가 아주 낮은 식품은 아니니까, 어, 당뇨 있으신 분들은 너무 많이 드시는 것은 금물입니다. 감자는 다양하고 좋은 영양소의 보고이지만 감자에는 비타민 A가 없고 단백질과 지방이 적습니다. 따라서 우유나 치즈를 함께 드시면 영양소를 보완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보약되는 감자 맛있게 드시고 힘내셔서 무더운 여름 건강히 나시길 바랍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 준비해서 찾아뵐게요. 도움되셨다면 저희 다니엘건강랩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건강한 노후를 예비해드릴 알짜배기 정보를 놓치지 말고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